나폴레옹은 이제 그런 측면이 있어요.
음.
러시아의 동장군을 이길 수는 없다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결론을 내거든요.
네.
근데 실제 그 안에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내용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민스크 보급기지를 빼앗겨요.
네. 오.
보급기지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. 원래는 그 보리소프에 있는 교량을 건너가려고 그랬어요. 근데 러시아군이 이걸 쏙 차지해버렸네.
네.
그러니까 겨울에 교량을 뺏기면 어떤 생각합니까?
아.
그 다음에 응?
음.
다리를 막았어? 그러면 얼음 위로 가야지. 얼음 위로 고양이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아.
그렇게 가려고 그랬다고. 근데 이게 이상기온이 와가지고 안 얼은 거예요.
네.
건너는 가야 되잖아.
아. 네.
거기서 무슨 다리 임시로 건설한다 어쩌다 다 폭삭 젖은 거예요.
네.
거기서부터 추위에 밀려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저거 엉망진창이야, 천재적인데 저거 나보다 멍청한 것 같은데 싶을 때는 실은 그렇지 않은 이면에 무엇이 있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, 저는 이게 적벽대전이든 진주만이든 갈리폴리든 다 있었을 거라고 봐요.